아멘. 영원과 찰나 사이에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 틀에 짜여진 그런 인생을 계획합니다. 대부분 사회에서 기대하는 안정적인 그리고 또 좋은 그런 생활을 기대하는 그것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삶을 준비하게 됩니다. 어, 내가 혹시 부족해서 어, 내가 나에게 조건이 없어서 내가 그것을 이루지 못했다면 우리 자녀에게라도 그러한 삶을 살도록 준비하고 또 그런 것을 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학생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청년 때는 너가 이렇게 해야 되고 또 중년이 돼서는 이래야 되고 또 노년의 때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그런 일정의 흐름과 패턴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것과 비슷하게 우리 그리스도인이 신앙을 할 때에도 학생 때에는 너가 이렇게 신앙을 생활을 해야 돼. 청년 때는 이렇게, 또 장년의 때는 이렇게, 그리고 노년의 때는 이렇게 해야 한다는 그러한 생각들을 우리가 가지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거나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준비한 그 계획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지지 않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분명 말씀대로 살았으면 그 공식대로 이렇게 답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의 삶은 수학 공식처럼 딱 대입했을 때 그대로 나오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건초더미 기도회, 금요 기도회 때 목사님께서 이 말씀에 대해서 지금 쭉 얘기해 주고 계시는데요. 특히 나오미와 룻에 대해서 답 없는 인생에서 어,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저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어, 이만한 나이 때면, 제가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인데 삼십 대 후반 때면 이, 이러한 일을 겪고 있겠지. 내가 사역을 시작했으니까 나의 사역은 이렇게 진행되겠지라고 계획하면서 해왔는데 사실은 지금 일어난 일들이 저에게는 계획하지 않는 일대로 이렇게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답 없는, 어, 답이 보이지 않는 인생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러한 질문을 어, 저 또한 가지게 되었는데 그때 생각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전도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어, 송민호 목사님이란 분이 쓰신 지혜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함께 읽으면서 이 전도서를 통해서 어떻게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지 이렇게 새로운 통찰력을 얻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함께 어, 준비하고 또 생각한 말씀들을 설교 시간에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전도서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그 지혜서에 대해서 살펴보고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혜서는 잠언과 욥기와 전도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잠언 구 장 십 절은 여호와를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합니다. 지혜, 지식의 근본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 지혜서는 서로 따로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의 바탕이 바로 잠언서입니다. 그래서 잠언을 잘 알아야지 욥기와 전도서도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데요. 어, 제가 소개한 그 책에서는 이 잠언에는 그 규범적 지혜가 이렇게 나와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규범적 지혜라는 것은 우리가 지켜야 될 일상생활의 질서와 규칙처럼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와 여러 가지 사람들도 일정한 흐름과 패턴을 가지고 이렇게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그 특징을 짧게 말하면 다섯 개로 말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잠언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가 아까 찬송가에 불렀던 것처럼 이 모든 창조 세계가 일정한 흐름과 패턴이 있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패턴의 중요한 속성은 변하지 않는 것, 그리고 예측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침에 해가 뜨면 저녁이 되면 해가 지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긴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올 것을 이렇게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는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고 또 이런 날씨의 변화와 계절의 변화는 어, 절대 변하지 않고 계속 이어진다는 이런 것들이 잠언의 지혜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 지혜자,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보상이 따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우매자에게는 벌이 따른다는 이 권선징악의 원리가 잠언에서는 뚜렷하게 보이게 됩니다. 또 세 번째는 이걸 토대로 하나님께서는 뿌린 대로 거두시는 분이라는 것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네 번째는 하나님의 창조하신, 아까하고 이어진 말인데 패턴을 우리 사람들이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랫동안 노력도 필요하고 그 경험도 필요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이거, 이러한 경험과 지혜를 알아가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대신에 젊은, 젊다는 것은 아직 경험하지 못했고 이러한 삶의 모든 지혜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아직은 지혜자가 아니라고 이렇게 잠언에서는 말하게 되죠. 마지막으로 어, 이 마지막으로 잠언은, 잠언에서의 규범적 지혜는 이 권선징악, 선이 좋고 악은 나쁘다라는 이 원리를 밑바탕에 깔고 있기 때문에 선이고 악이라는 구분이 명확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잠언에서 탄생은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죽음은 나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 관점으로 질병, 병이 걸린 것은 악인데 좋지 않은 건데 반대로 치료가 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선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치료가 됐다는 이러한 생각입니다. 이렇게 이분법처럼 이 잠언은 모든 사물을 정확하게 선과 악으로 나누고 이 경계를 뚜렷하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 잠언이 가지고 있는 규범적 지혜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아까 지혜서에서는 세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잠언이 이렇게 규범적 지혜를 가지고 있다면 나머지 욥기와 전도서는 이와는 다른 반성적 지혜를 가지고 있다고 책에서는 소개합니다. 책에서는 이 반성적 지혜를 저자는 삐딱한 <laughs> 지혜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마찬가지로 어, 잠언이 가지고 있는 규범적 지혜, 이렇게 인과응보나 권선징악의 그 원리들이 어, 삶에서 어, 똑같이 적용은 되지만 그렇지만 그것이 백 퍼센트 적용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이 바로 이 반성적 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는 방식 중에는 인간의 인과응보, 이거 일을 했으면 일을 더하기 일을 했으면 이가 나와야 되는데 이런 것처럼 뚜렷하게 삶의 결과가 나오지 않고 때로는 삶을 이해할 수 없는 방향으로 결과가 나오기도 하고 어쩌면 인간의 한계와 이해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그 결과가 나타난 것이 있다고 이렇게 반성적 지혜에서는 말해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욥기는 의로운 자였는데 그가 의로운 자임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겪게 되는 이야기로 이 반성적 지혜가 다루게 되고, 또 우리 오늘 우리가 살펴볼 전도서는 또 이와는 다른 면으로 반성적 지혜를 다루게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서 하면 떠오르는 구절이 어떤 것들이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일 장 이 절을 보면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이 헛되다란 말을 다섯 번이나 반복하는 이 구절을 우리가 먼저 전도서 하면 떠올리게 됩니다. 여기서 헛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바로 헤벨입니다. 이 헤벨은 원래 입김이나 수증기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추운 날 하하고 입김을 불면 갑자기 하얗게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또 어쩌면 보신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아침에 그 풀잎에 맺혀있는 아침 이슬과 같은 것, 또 아침에 안개 같은 것을 바로 이 헤벨을 뜻합니다. 이것의 특징은 잠깐 있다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헛되다라고 알고 있는 이 뜻은 쓸모없고 무의미하고 인생이 무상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 차적인 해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이 헛되다란 뜻을 쓸모없고 무의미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것하고 아까 제가 잠깐 말한 것처럼 헤벨의 뜻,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은 뭔가 생각하는데 차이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아침 이슬이나 어, 그런 것들이 어, 생명들이 어, 무가치하다고는 무의미하다고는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시각을 가지고 전도서는 인간은 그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에 영원한 그 시간에 잠깐 헤벨을 사는, 잠깐을 사는 존재라고 인간을 이렇게 정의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하신 그 무한한 세계에서는 영원합니다. 우리가 그 태초 시작이 언제인지 모르고 끝이 언제인지 알 수 없듯이 그 영원한 세계에서 인간은 그 거기에 비하면 점조차 될 수 없는 유한한 존재. 그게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이라고 전도자는 이렇게 인간의 시각을 보게 됩니다. 이 시각을 가지고 이제 이 본문 오늘이 살펴볼 전도서 삼 장을 살펴본다면 우리가 이 반성적 지혜를 가지고 어떻게 삶을 해석해야 될지 조금의 해석을 보여주게 됩니다. 삼 장 일 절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다. 이 구절도 유명한 말씀이어서 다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 이 구절을 아까 우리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잠언의 규범적 지혜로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결과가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이런 결과가 나타나겠지, 때가 나타나겠지, 하나님께서 좋은 때를 주시겠지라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전도서 삼 장 일 절을 좋아하는 이유도 아, 내가 지금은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언젠가 그 때를 준비하셨을 거니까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라고 버티면 돼, 참으면 돼 라고 이렇게 그냥 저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말씀이라고 이렇게 받아들였는데, 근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관련된 책과 여러 서적을 보게 되니까 이 삼 장 일 절은 그냥 이거 하나로 뚝 떼어서 그 구절만 봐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절부터 팔 절까지 읽은 것처럼 전체를 다 보고 해석해야 되지, 해석해야 그 의미를 더 깊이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오늘 본문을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규범적 지혜에서는 선과 악의 구분이 명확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탄생과 죽음을 생각해 본다면 탄생은 선한 것이고 죽음은 악한 것입니다. 그리고 질병과 치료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 너가 어, 그만한 일을 했을 거니까 질병에 걸리는 거고 또 너가 선을 했으니까 거기에 치료를 받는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거는 명확하게 떨어지는 것 같은데 우리가 그 다음 이 절부터 팔 절까지 쭉 읽어보면 그렇게 뭐든지 딱딱 선과 악으로 명확하게 구분되는 것이 삶이 아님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 이게 선과 악이 정확하게 명확하게 나누어지나요?
아니라는 거죠. 또 심을 때가 심는 것이 좋아 보이는데 그렇다고 해서 추수할 때 뽑는 것이 어, 악이냐 나쁜 것이냐, 또 그렇게 해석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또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다. 이 구분도 어떻게 보면 찢을 때는 것이 선한 것인가 아니면 꿰매는 것이 선한 것인가, 이렇게 어, 삶이 명확하게 선과 악으로 구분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전도서는 삶을 관찰하면서 이러한 결론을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선과 악의 어, 탄생과 죽음 이런 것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것이 가치 판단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삼 장 일 절처럼 하나님의 기한의 때가 되어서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라고 전도서는 이렇게 삶을 해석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 내 입장에서는 비록 이러한 일어난 일들이 안 좋고 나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입장, 영원하신 하나님의 그 시각으로 봐서는 이러한 것들이 나쁘거나 선하다거나 라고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전도서 해석을 볼 때 저희가 지금 방금 말씀하신 이 전도서 해석, 우리가 일어날 때하고 심을 때하고 거둘 때 삶의 모든 것들이 선과 악으로 나눠지지 않고 모호할 수 있다는 이런 전도자의 해석을 드렸을 때 저게 무슨 해석이야 라고 <laughs> 이해되지 않는다고, 저게 어떻게 저렇게 해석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구절을 해석할 때 여러 가지 의아한 점도 있고 불편한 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점차 말씀을 조금 더 묵상하고 이에 대해서 살펴보니까 이러한 관점으로 우리의 삶과 전도서를 더 묵상하면 전도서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바를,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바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어, 그것을 잠깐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혹시 등산 좋아하시나요? 네, 권사님은 등산을 좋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는 등산을 참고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힘이 들고 어, 다음날 너무 힘들기 때문에. 대신에 우리가 등산을 다 경험해 봤기 때문에 등산을 할 때에는 너무나 힘이 들지만 어, 등산을 이제 막상 정상에 오르게 되면 힘이 들더라도 그 바라보는 풍경을 보면 그동안 힘들었던 게 예, 잊어지게 되죠. 사실 저는 그때도 힘들, 힘이 들긴 하지만 <laughs> 예, 그렇게 보면 우리가 하늘, 하늘에 거의 맞닿아 있는 그곳에서 정상에서 밑에를 쳐다보게 되면 내가 살고 있는 곳도 점처럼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근무하는 곳이나 또 내가 살고 있는 집들도 어쩌면 점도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도시 속에 살아가면서 사, 사무실이나 또 여러 가지 직장에서 치열하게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곳에 갇혀서 우리의 시야와 우리의 삶의 시각을 거기에만 한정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산가, 산처럼 위에 넓은 곳에서 아래를 달아, 바라보게 되면 우리가 치열하게 고민하고 살아갔던 것도 그 위에서 보면 점과 같이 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바로 전도서가 주는 유익이 바로 이러한 점이 있습니다. 전도자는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를 포함해서 온갖 삶에 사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볼 때 전도자는 노년의 때에 이 전도서를 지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까 말했던 탄생과 죽음, 질병과 치료, 이런 것과 같은 삶의 희비를 모든 것을 다 경험하고 관찰하면서 이러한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겪게 되는 이러한 일들을 보게 되면 찰나를 사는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에게는 큰 일처럼 느껴지고 삶의 희비라고 느껴지는 일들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영혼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그러한 것들이 어쩌면 큰 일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산 위에 올라가면 모든 것이 하나의 점처럼 작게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관점을 보면 백 세를 살다가 삶을 마감한 것도, 다섯 살을 살다가 삶을 마감한 것도 그 죽는 것에서는 하나님의 관점을 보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해석하는 것도 비슷한 시각입니다. 어, 이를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다시 우리는 좋고 나쁨으로 우리가 발생하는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삶에서 일희일비, 어떠한 좋은 것이 일어나서 그것에 엄청 기뻐하고, 그리고 또 삶에 슬픈 일이 일어났다 해서 그것이 영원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우리의 감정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됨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즐거움도 영원하지 않고, 또 우리가 겪게, 겪고 있는 그 아픔과 고통도 또 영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 영원한 관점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어쩌면 잠깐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계기를 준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 제가 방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전도자의 시각을 우리의 삶에 받아들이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말합니다. 말은 쉽지. 한번 겪어봐. 그게 말하고 삶하고 똑같은 줄 알아 라고 생각하는 것이 대부분의 삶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 삶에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는 이러한 것들이 다 이런 거야 라고 똑같이 삶 속에서도 적용할 수 없는 것이 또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청년이 이러한 전도서의 말을 받아들이면 이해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삶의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내가 지금 정말 죽는 것처럼 힘든데 그렇게 받아들이라고 하는 것이 어, 때로는 청년들한테는 이러한 말들이 생소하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은 어쩌면 시간과 인내가 더 필요하고 남몰래 흘리는 눈물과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아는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통의 시간으로 우리의 삶이 끝나느냐? 그렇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회복하는 시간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회복의 시간을 우리가 결과처럼 예상하지 못할 시간에 또 하나님께서는 회복하시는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전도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회복의 시간이 때가 있을 때에 삼 장 일 절을 또한 떠올릴 수 있습니다. 만사의 때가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때에 회복의 때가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는 마치 그런 일들이 우연처럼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처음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신 분이 하나님께서, 그 주권을 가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계획하셨다면 나의 그러한 것들도 계획하셨구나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전에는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고 우리의 신앙과 삶도 더 성숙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 치여서 또 바쁜 삶을 살아가다가 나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는데 전도서는 지금 내 자신에 대해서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신앙을 가지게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영원한 시간 속에서 잠깐 어, 입김처럼 사라지는 찰나와 같은 나는 어떻게 그럼 살아야 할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로울 것인가 라고 이렇게 전도서는 우리에게 삶의 질문을 하게끔 만드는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어령 교수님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지금은 몇 달 전에 고인이 되셨는데요. 그분이 어, 남기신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마지막 수업을 책을 보면 한 인터뷰 질문자가 나와서 이어령 교수님과 이렇게 대화하는, 질문하는 형식으로 쓰여진 책인데요. 여러 가지 삶을 관찰한, 그리고 삶에 암을 걸려서 곧 있으면 죽게 될 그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뚜렷한 정신으로 이렇게 삶을 얘기하는 그분한테서 삶의 통찰력을 이 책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참 인상이 깊었습니다. 이어령 교수님은 어, 죽음이 그냥 거창한 것 같은데 이어령 교수님이 생각할 때의 죽음은 어, 엄마가 어, 아이들이 밖에서 그냥 우리 예전에 하면 흙놀이 같은 거 밖에서 많이 했잖아요. 밖에서 흙놀이를 하고 있을 때 이제 저녁 때가 되면 엄마가 얘 밥 먹어라 하고 밖에서 부르는 것과 죽음을 그렇게 똑같이 생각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어, 죽음은 바로 어, 밖에 있다가 엄마의 세계로 부르는 그 명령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엄마, 엄마는 어떤 분입니까? 생명입니다. 엄마는 우리에게 밥을 주시는 분이고, 또 엄마는 우리에게 따뜻한 품을 주시는 분이고, 또 엄마는 우리에게 젖을 물리는 생명을 주시는 분이죠. 그렇게 해서 어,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바깥에 있다가 다시 생명으로 엄마에게로 오는 것, 그리스도인에게는 다시 하나님께로 다시 나갔다가 하나님께로 오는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말로, 우리 말로 돌아가신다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죽음이 바로 다시 엄마에게, 다시 그분께로, 어, 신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이 죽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이어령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래서 이어령 교수님은 죽음을 앞두고도, 얼마 남지 않은 죽음을 앞두고도 죽음을, 어, 소멸하는 것으로 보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을 또 다른 시작, 또 다른 생명으로 이렇게 보게 하는데요. 어쩌면 이, 이 구절을 보면서 어쩌면, 어쩌면 이어령 교수님은 전도자, 이 전도서의 전도자 같은 죽음을 다르게 보는 시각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어쩌면 죽음, 어, 죽음을 다르게 생각하는 전도자의 생각과 맞닿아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반성적 지혜를 가진 전도서는 우리의 좁혀진 시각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합니다. 우리는 계속 땅 아래 것을 보는데 우리가 다시 하늘 위 하나님의 관점으로 다시 하나님을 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 삶과 죽음의 이러한 경계나 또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다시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게 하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게 전도서를 우리가 함부로 적용하거나 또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 지금 정말 삶의 어려운 고난의 때를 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또, 어, 안타깝지만 불의의 사고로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분들에게 하나님의 때에 그냥 다 일어난 거야. 아니면 죽는 것과 지금이 그렇게 별반 다를 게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은, 어, 어쩌면 그 사람에게 폭력을 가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쩌면 그분에게 또 다른 상처를 주고 하나님을 원망하게끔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전도서를 읽고, 어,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섣부를 위로를 하는 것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독이 될 수 있음을 이렇게 우리가 주의하면서 전도서를, 어, 적용해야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 데 사실 익숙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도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여러 가지를, 어, 일하게 됩니다. 이를 우리가 신앙생활에서도 비슷하게 적용하려고 합니다. 말씀을 열심히 보고 기도를 많이 하고 또 봉사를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기대하는 그 좋은 것을 주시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열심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잠언처럼 이렇게 하면 이런 결과를 얻을 거야 라고 내 삶을 예측하면서 신앙생활에도 그렇게 적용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예기치 못한 일과 삶의 어려운 고난과 같은 상황이 닥쳤을 때 우리는, 어, 그것에 대해서 좌절하거나 때로는 하나님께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나의 삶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고 답이 보이지 않아서 예기치 못한 상황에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예상과 그래서 맞지 않은 결과가 나왔을 때 나의 좁은 시야로 하나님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라고 원망할 때도 있고 하나님을 판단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전도서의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쩌면 현실의 바쁜 삶에 치여서 또 바쁜 생활에 익숙해져서 또 견디기 힘든 어려움을 겪은 사람에게는 어, 이 전도서의 얘기가 속편한 말이라고 이렇게 아까처럼 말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전도서의 이 내용이 우리의 삶에 또 신앙의 모든 문제를 속 시원하게 해결해 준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는 내 삶에서 정작 놓치고 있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놓치고 있는 것이 없는지 이렇게 점검할 수 있는 유익이 있습니다. 또한 전도서는 이렇게 예측할 수 없는 찰나를 사는 우리가 어떻게 그럼 지혜롭게 살아야 될지 현재에 충실하면서 죽음을 기억하며 사는 삶이 선이라고 이렇게 전도서 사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이렇게 말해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전도서의 말씀을 보면서 영원을 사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잠깐의 헤벨과 같은 찰나를 사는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이 어쩌면 큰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합니다. 대신에 답이 보이지 않아도 답보다 우리의 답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붙잡으라고 이렇게 전도서는 말해주게 됩니다. 찰나를 사는 삶을 우리가 잠깐 살지만 앞으로 영원까지 함께 있을 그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것이 우리에게 지혜라고 이렇게 말해주게 됩니다. 오늘 잠깐 살펴보았지만 이 전도서에서 주는 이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찰나와 같은 시간을 어떻게 소중하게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살아야 할지 질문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